평창 동계올림픽의 열기를 그대로 이어간다. 여기 패럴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두 발 벗고 나선 한 남자가 있다.
꿈이죠. 저의 최종 목표?
꿈의 무대에 서기 위해 오늘도 쉼없이 달리는데 그가 평창 패럴림픽의 자원봉사자로 나선 까닭은?
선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평창 동계올림픽 파이팅!
희망인 오늘의 주인공, 꿈을 향한 무한질주 하태규 선수입니다. 이곳은 경기도 과천에 위치한 관문공원 다목적 운동장. 햇볕이 따스한 겨울의 끝자락, 트랙 위에서 훈련 중인 하태규 선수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대학교 재활복지학과에 다니고 있고 지금 서울시 장애인체육회에서 육상선수로 활동 중인 하태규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과천에 지금 훈련하러 왔고요. 지금 여기 육상 훈련을 좀 하러 왔습니다.
추위를 잊고 오늘도 열심인 태규 씨의 하루를 함께 따라가 볼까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안 돼. 할까 말까 고민한다.
네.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네. 어, 진짜 이쪽은
뒤로, 뒤로.
네.
다시 보여야 돼. 친하지. 너가 거기 그쪽에 있고 내가 이쪽에 있을게.
네. 네.
팔도 뒤로. 내, 내 여기 오고.
오랜만에 훈련이라 스트레칭부터 차근차근 김준석 코치의 도움을 받아 몸을 푸는 태규 씨.
팔 뻗쳐. 하나. 팔이 좀 더 올라와야 돼. 어, 그렇지. 힘을 빼고 힘 좀 빼고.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네, 항상 이렇게 정확하게, 일단 정확하게, 그러니까 발 전체가 같이 잡던가 얘네가 먼저 가는 느낌을 해야 이렇게 탄력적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털퍼덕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 아, 네. 아, 그러니까 앞꿈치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 네.
이게 항상 턴 있을 때 나오는 동작, 공식 때문에 항상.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메인 스케줄 힘든 훈련이 들어가기 전에 몸을 푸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기본적인 동작들. 그러니까 몸이 이제 경직된 거를 스트레칭도 하고 동작을 가볍게 취하면서 메인 스케줄 잘 소화할 수 있게 하는 과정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까 뭐 조언 같은 것도 해주실 때 어떤 얘기 좀 나누셨어요?
어, 태규가 항상 열심히 하는데 그 이제 훈련하고 끝나고 나서 이제 새로 이제 다시 오게 되면 항상 안 되는 단점들이 딱 두 가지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이제 포인트를 알려줬습니다. 스피드를 내려고 하면 이제 앞꿈치나 이렇게 발의 앞부분이 먼저 닿아야 되는데 항상 착지 부분이 뒤꿈치가 먼저 닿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더 정확히 집어준 겁니다. 음.
좀 태규 씨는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어, 저 지금 되게 좋습니다. 네. 좋고, 지금 오랜만에 운동을 하는 거라 되게 딱 들어온, 여기 들어온 순간부터 되게 기분이 좋았고, 다시 이제 또 뛰는 날을 좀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려집니다. 네.
오늘 뭐 그냥 두 분의 오늘 좀 컨디션 좀 어떠세요? <laughs>
어, 되게 오랜만에 와서 진짜 반갑고 여기 오기 전에도 통화를 많이 해가지고 네, 저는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저 되게 설렜습니다. 저도. 하하하.
사실은 지금 실습도 갔다가 되게 바쁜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실습도 갔고 지금 자원봉사도 해야 되고 지금 훈련을 그래서 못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훈련을 다시 시작하기까지 좀 또 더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그냥 중간 점검 차원, 너무 지금 운동을 못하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또 원래 갖고 있던 운동력이 떨어지니까 중간 점검 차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참, 네. 네.
비슷한 훈련이긴 한데 강도를 조금 올려가지고, 예, 그러니까 좀 떨어진 근력도 올리고 좀 체력적으로 다운된 것도 좀 올려줄 수 있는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태규 씨도 또 한 달 만에 그래도 오랜만에 훈련하는 것 같은데 좀 느낌이 어떠세요?
네. 네. 저 지금 되게 설레고요. 지금 그리고 재밌고 또 빨리 올려야 되겠다는 느낌, 그 체력이나 이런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다시 시작된 훈련. 이번에는 강도를 조금 높여보는데요.
중심 잡아주고 앞꿈치 닿는 착지할 때
몸을 어느 정도 풀었으니 본격적으로 달리기를 시작해봐야겠죠?
있는 힘을 다해 트랙 위를 질주하는 하태규 선수인데요.
어, 많이 힘들어요. <laughs> 많이 힘들어.
얼굴 웃고 있어.
네.
변태야?
<laughs> 많이 힘들고 그런데 재밌습니다. 즐겁습니다. 진짜.
그 뒤로도 계속된 달리기 훈련. 지칠 줄 모르는 태규 씨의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냥 뛰는 걸 잘하고 싶어서 하다 보니까 어, 육상이 좋아졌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백 미터 단거리라는 종목에 푹, 매력에 푹 빠져갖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달릴 때 이 바람이나 그리고 좀 이게 어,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나가는 힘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좀 매력적으로 좀 느끼기 때문에 저는 좋아하게 됐습니다. <laughs> 처음 접한 게 십사 년도고요. 선수로서 생활은 총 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작년, 오, 작년 처음부터 시작해서 네, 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되게 어릴 적부터 되게 운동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 재활치료센터 받는데도 축구 선수들이 주로 받는 센터였고, 그러다 보니 축구도 좋아하고 운동을, 운동도 축구도 좋아하고 달리기도 뭐 이렇게 하면서 축구도 달리기를 한 그런 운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좋아하게 돼서 네, 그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막연히 달리고 싶었던 소년 태규 씨는 이천십사 년 처음 장애인 육상을 접했는데요. 육상 선수가 되기까지 그가 놓지 않은 것은 할 수 있다는 믿음 하나였습니다.
어, 힘들 건 진짜 많았는데 항상 운동을 할 때 기록이 안 나왔던 거? 그냥 항상 제자리 걸음처럼 그냥 십사 초 때, 항상 십사 초 때 유지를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하다가 너무 어떻게 하면 저 기록을 좀 줄일 수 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체력, 어, 그 뭐냐, 체중 감량도 해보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길거리 가다가도 쓰러진 적도 있고, 그리고 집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주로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저 혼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그냥 좀 그냥 딱 음악을 들으면서 어떻게 할까 태규야 막 이러면서 태규야 뭐 어떻게 하면 좋겠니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네, 저를 되새기면서 그냥 좀 그러는 것 같아요. 좀 성격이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항상 좀 어떻게 보면 부정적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 어, 운동을 시작하면서 긍정적으로 이렇게 좀 항상 생각하고 밝게 우-, 웃게 된 것 같아요. 운동을 통해서 좀 제가 좀 저 자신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저번에 충주에 있었던 장애인체전, 네, 은메달 두 개 하고요. 동메달 하나 땄습니다. 네.
그때 어떠세요?
그때는 그 세레머니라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냥 기록 잘 나오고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밖에 없었기 때문에 첫 대회였고, 네, 그냥 열심히 뛰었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딱 어땠어요? 본인 기록 딱 알고서.
저 그때 어 울었습니다. <laughs> 민망하지만 울었습니다. 딱 뒤, 진짜 항상 십사 초 때만 나오던 제가 처음으로 십삼 초 때가 나오고 저도 모르게 울컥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감독님 뒤에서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네, 정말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는 김준석 코치는 하태규 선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운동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흡수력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야망 있는 남자라고 할까? 열정도 있지만 본인이 이제 갖고 있는 목표가 굉장히 크게 잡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집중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훈련이 시작되면 눈빛부터 아니면 임하는 자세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집중력 있고 그래서 기량 향상이 빠른 것 같아요.
음.
예.
뭐 이제 같이 하는 감독님으로서 최종 목표.
목표는 저는 올해 전국체전 금메달을 따는 거고요. 그리고 그게 첫 번째인데 금메달을 그냥 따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은메달 따는 선수와 동메달 따는 선수도 열심히 훈련했겠지만 그 선수들을 압도적으로 이겨서 완전히 장애인 선수계 진짜 우사인 볼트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예, 목표를 잡고 있고, 최종 목표는 음, 한국 신기록도 깨는 게 목표긴 하지만 궁극적인 거는 세계적인 선수로 만드는 게 진짜 목표예요. 그리고 그게 이제 뭐 확률이 뭐 낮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저는 백 퍼센트 가능성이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애증의 관계? <laughs> 애증, 뭐 스승과 제자기도 한데 저는 사실 이번 연휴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육상으로 인연이 됐지만 아까 말씀대로 세계적인 선수로 키워내고 싶은데 뭐 저도 부족한 점이 많지만 서로 코드도 잘 맞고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계속 이제 주어진다고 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태규를 가르치면서 뭐 육상적으로 성공하는 것도 되게 좋지만 이렇게 이제 운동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굉장히 사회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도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네, 마음속으로 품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고된 훈련이 마무리되고 땀이 마르기도 전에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태규 씨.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태규 씨를 다시 만난 곳은 어느 실내 헬스장.
네.
그때 운동하고 가슴에 통증 있었어요?
네.
관절에 통증 없었죠? 힘 빼고, 힘 빼고.
네, 관절의 통증. 근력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을 좀 받으려고 왔습니다.
아까 오전에도 훈련하셨는데 또
네, 이렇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좀 근력적인 부분에서 떨어지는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어서 좀 그걸 좀 해보기 위해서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둘, 그렇지. 천천히. 가슴을 펴줘야 돼. 가슴을 들어줘.
육상 훈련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을 고려해 스스로 근력 운동까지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지. 네, 무릎. 다섯. 일곱, 집중. 여덟, 무릎 집중 안 할 거예요. 뒤꿈치. 아홉, 하나만 더. 하나, 둘, 혼자 올라가야 돼. 오케이.
와, 아,
나오세요. 일어나고.
아,
힘들지 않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근데 많이 막 좀 힘들어, <laughs> 숨 차시고 무겁, 무거울 것 같은데?
네, 아, 괜찮습니다. 어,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제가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기 지금 점심 제대로 못 드셨잖아요.
네, 예.
점심도. 음,
가서 많이 먹으면 됩니다. <laughs> 네.
그래요?
그대로 쭉 밀린다는 느낌.
쉴 틈 없이 이어지는 운동에 지칠 법도 한데 흐트러진 모습 한번 보이지 않는 태규 씨.
다섯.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가. 하나, 둘, 셋.
언젠가 이 땀의 결실을 맺는 날이 오겠죠?
셋. 그렇지. 뒤꿈치에 힘주고. 쭉. 넷.
온종일 이어진 운동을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온 태규 씨. 방 한쪽에 놓인 메달과 수많은 상장이 눈에 띄는데요.
어, 여기가 제 방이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 자격증하고 요번에 작년에 받았던 상, 그리고 성화봉송 그 주자로 했던 옷이랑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에이디 카드라고 해서 저의 첫 전국체전 첫 에이디 카드고, 그리고 발대, 그 자원봉사자도 발대식을 하면서 유니폼 공개를 제가 맡았는데 자원봉사자로서 그랬던 나왔던 기사랑 그리고 저에 대한 기사들이 있습니다.
태규 씨는 삼월 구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리는 평창 동계패럴림픽에서 자원봉사자로 참여할 예정인데요. 패럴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도 만나고 현장의 열기를 직접 느끼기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했다고 합니다.
어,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음, 나눠준 옷이고요. 이렇게 이십팔 번 첫 주자로서 제가 임실에서 입었던 옷입니다.
성화봉송도 하셨었어요?
네.
어, 어떻게?
어, 그것도 좀, 어, 그 홍보, 광고 홍보 문자를 그런 걸 보고, 어, 한번 해보자. 우리나라에서 처음, 처음으로 열린 동계대회고, 그리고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한번 신청을 하게 되었고요. 제가 서울특별시 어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가능하다고 선정해서 전라북도 임실군에서, 어, 이렇게 성화봉송 주자로, 첫 주자로 이렇게 뛰게 되었습니다.
지난해에는 평창 동계올림픽 성화봉송 주자로 나서며 패럴림픽 출전이라는 자신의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가기도 했는데요.
어, 그때는 처음에 갈 때는 어떻게 가야 될지 되게 막막했는데요. 하거나 하면서, 어, 잘해야지 잘해야지 했는데 어떻게 뛰면 멋있게 나올까 <laughs> 라는 생각도 했고, 어떻게 뛰면 예쁘게 나올까 뭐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뛰었는데 하고 나니까 너무 아쉬웠어요.
어떤 게 좀 아쉬워요?
아, 너무 제가 긴장을 많이 해서 어색해갖고 그 화면을 보니까 너무 어색한 모습이 좀, 아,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유니폼으로나마 다시 한번 그날의 영광을 재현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입고, 네. 어, 이거를 쓰고, 네. 쓰고, 장, 어, 이렇게 쓰고 장갑도 끼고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고 앞에 마크가 보이게끔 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뛰었습니다.
음.
<laughs>
좀 다시 옷을 입어보셨는데 좀 어떠세요, 소감이?
어, 감회가 새롭고요. 다시 뛸 수, 뛸 수만 있다면 좀 더 재미있고 그리고 신나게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생각나시는 게 혹시 있으세요? 다시 뛴다면 이렇게 뛸 거다?
어, 다시 뛰면 뛰고 이렇게 뛰다가 화이팅도 외치고 또 포즈도 좀 잡아볼까. <laughs> 네. 음, 어, 생각나는 포즈가 있다면 뭐 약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앞에 딱 내달라든지 뭐, 네, 그런 것들이 생각나네요. <laughs>
얼마 남지 않은 대회를 앞두고 자원봉사자로서 패럴림픽을 준비하는 데 집중하는 태규 씨. 같은 운동선수로서 대회를 맞이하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저한테도 꿈인데 언젠가는 이천이십 년도 도쿄올림픽을 나가보는 게 저한테는 꿈이긴 한데 그 꿈을 현장감을 좀 느껴보기 위해서 패럴림픽을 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수석 업무를 해서 교통 안내라는 부분이고요. 어, 뭐 안내를 해드리는 거나 아니면 어디다 이렇게 하고 밖에서 일하는 좀 한 아는보다는 밖에서 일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빨리 가고 싶었어요. 이건 저희 부모님한테도 항상 얘기해 드렸던 건데, 아, 패럴림, 패럴림픽뿐만 아니라 그냥 평창 동계올림픽도 그냥 지원을 할 걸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맨날 저 보면서 아, 멋있다. 메달 하나하나 딸 때마다 또 아, 멋있다. 나도 따고 싶다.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요. 와, 진짜 볼 때마다 그냥 울컥하고 있습니다. 예.
어떤 점이 좀 많이 울컥해요, 보면?
그냥 그, 그 노력하는 부분들을 제가 아니까 저도 좀 어, 운동 선수 생활을, 선수 생활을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약간 울컥, 울컥을 하고 있습니다. 노력하는 부분에 그 특히 네 스피드 스피, 어, 스피드 스케이팅 부분에서 좀 어차피 단거리랑 약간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 초를 한 초 한 초 그 좀 줄일 때마다 그럴 때 울컥하고 있습니다. 네.
뭐 상상도 하실 것 같아요. 나중에 본인이 무대 위에 올라갔을 때 모습.
어, 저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좀 약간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는데 약간은 네, 그런 상상도 많이 하고 약간 그냥 무대에 서는, 저도 패럴림픽이라는 무대를 서는 상상도 좀 해보고 아시안, 요번에 있을 뭐 아시안 게임도 아, 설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한번 그 위에서 어떻게 하면서 세레머니를 어떻게 구상해야 되고 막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뭐 어떤 상상? 세레머니 뭐 생각해 놓으신 거 있으세요?
아, 아직까지는 네, 좀 <laughs> 민망한데 있긴 있죠.
어, 조금만 보여주세요, 조금만.
아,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네, 일 등이라는 네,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그거
네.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 단순히 자원봉사를 넘어 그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패럴림픽이 잘 진행되기 위해서 뒤에서 저는 열심히 준비하신 거를 제가 몸소 실천하고 그리고 좀 더 보여줄 수, 뒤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원봉사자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네.
선수로서 패럴림픽은 어떤 존재?
꿈이죠. 저의 최종 목표? 그래서 언젠 꼭 가서 만약에 가게 된다면 진짜 메달을 그 운동 상관없이 메달을 따서 저희 할머니한테 걸어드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네.
국민 여러분들이 패럴림픽을 좀 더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선, 선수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진짜 열심히 최선을 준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잘하시리라 믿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신의 꿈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디딘 하태규 선수. 언젠가 펼쳐질 그의 올림픽 무대에서 태극기가 높게 휘날릴 그날을 기대하며 하태규 선수의 멋진 레이스를 응원합니다.